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어, 현대로템 오늘도 굉장히 강한 상승을 나와주고 있는데요. 어, 장 마감까지 이제는 한 시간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어, 물론 이제 저녁 애프터마켓까지 진행된다라고 하면 아직 시간은 좀 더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팔 퍼센트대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이십이만 팔천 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 구월 이십사일날 찍었던 이십삼만 삼천오백 원 전고점을 다시 한번 도전하고 있는 상황이죠. 어, 오늘도 꾸준히 지금 현재 유입되고 있는 매수세라든지 전반적으로 흐름적인 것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어, 프로그램 매수세만 좀 보더라도 장 초반부터 빠르게 매수세가 들어오더니, 어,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프로그램 매수세 유입 현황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검은색이 현대로템의 주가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장 초반부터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부터 주가가 빠르게 상승했고, 지금 현재 종가까지 거의 계속해서 프로그램 매수와 종가가 같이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 현재 지금 현재로는 이 프로그램 매수량만 보더라도 천이백억 원대의 굉장히 많은 매수가 지금 포착이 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지금 상승폭이 팔 퍼센트대 강한 상승 흐름입니다. 어, 거래원 쪽에서 오늘 어떤 좀 이런 모습들을 포착해 보자 하니까 모건 스탠리 쪽에서 오늘만 십육만 오천 주라고 하는 대량 매수세가 또 포착이 됐거든요. 어, 모건 스탠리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외국계 증권사에서도 이름이 좀 많이 알려져 있는 기업입니다. 십육만 오천 주라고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현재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좀 많은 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하루아침에 좀 이렇게 급격하게 십육만 주라고 하는 대량 매수세가 포착이 됐다라는 게 좀 굉장히 큰 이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기본적으로 요즘 나왔던 뉴스들만 보더라도 어, 방산 쪽이라든지 철도 사업 이런 쪽으로 매출이 굉장히 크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방산 쪽에서는 아시는, 아시는 이제 케이투 전차 쪽에 고마진 품목에서 회사의 수익성이 굉장히 개선되고 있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루마니아라든지 중동 등에서도 추가적인 수출 국가가 다변화되고 있는 기대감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아시고, 알, 어, 중요하게 보시는 것이 방산 쪽에 이제 케이투 전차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현재 로, 현대 로템 같은 경우는 이 철도 사업에도 분명히 많은 성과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레일 솔루션이라고 해서 지티에스 어, 광역측 급행철도 열차죠. 국내 대규모 철도망 확충 사업의 이제 수주가 더불어서 수소트램이라고 하는 상용화가 이제 친환경 철도 차량 개발을 통해서 미리 예, 모빌리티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친환경 쪽으로도 계속해서 사업을 확장하고 있으면서 에코플랜트라고 하는 또 수소 인프라 설비 구축까지 신사업을 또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여러 가지 사업들이 굉장히 잘 진행되고 있는 만큼 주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상승세를 이뤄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저점 대비해서 지금 얼마나 올랐는지 잠깐 보여드릴까요? 지금 저점이 딱 보여, 보이는 것만 해도 이만 삼천 원대인데요. 지금 고점은 이십삼만 원대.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거의 열 배 가까운 수익률이죠. 그래서 거의 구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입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진행됐던 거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이 년 만에 천 퍼센트 수익률이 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엄청난 주가가 상승하는 배경에 있어서 실적 같은 부분들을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게 퀀텀 점프라고 해서 이 실적이 한 단계 굉장히 크게 상승하는 구간을 말씀드리는 건데, 일단은 이천이십이 년도와 이십삼 년도 사이에는 매출액이 삼조 원대를 기록했던 상황들이고요. 영업이익은 천사백억에서 이천백억 원대가량. 자, 하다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한 단계 레벨업을 하게 됩니다. 어, 삼천억, 삼조 원대 매출액이 사조 원대까지 확장되고 영업이익 또한 두 배로 늘어나면서 사천오백 원, 오백억 원대의 영업이익을 기록하게 되죠. 하지만 그것을 끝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성장이 계속해서 올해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올해도 마찬가지로 퀀텀 점프라고 하는 것이 매출액이 다시 한번 또 굉장히 높게 성장을 하게 됐는데, 영, 어, 매출액은 오조 칠천억 원, 영업이익은 드디어 일조 클럽을 가입하게 됐습니다. 영업이익이 드디어 일조 클럽을 가입하게 됐다라는 것이 이와 같은 주가가 굉장히 상승하는 탄력의 재료가 됐다라고 보시면 좋고, 어, 기본적으로 그렇다고 하면 현재 이 현대로템에서 많은 분들이 얼마나 주주분들이 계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좀 안타까운 것은 항상 이 개인들의 투자 수익률입니다. 항상 외인들과 개인들의 투자 수익률은 크게 나뉘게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현재 개인들은 단기간의 수익률이 굉장히 빠르게 수익 실현을 하는 데 그친다고 하는 거죠. 하지만 외인들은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주가 흐름 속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합니다. 올라갈 때도 사고 빠질 때도 사고, 올라갈 때 또다시 올라갈 때도 사고 빠질 때도 사고. 하지만 그러면서 물량이 계속 늘어나면서도 주가를 중간중간마다 차익 실현을 하면서 굉장히 효율적인 매매를 한다는 거죠. 하지만 개인들은 한번 올라갔을 때 딱 팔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가 빠질 때는 안 사다가 어, 더 빠지면 사야지라고 기다리다가, 그러다가 오히려 주가가 다시 올라가 버리면 어, 내가 사, 내가 팔았던 가격보다 더 올라가네 라고 생각해서 위쪽에서 오히려 뒤늦게 따라붙는 것이 좀 안 좋은 패턴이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이 두 투자자들 간의 수익률이 크게 벌어지게 되는데, 어, 개인들이 기본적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다라고 하면 이 외인들은 이들보다 대략 한 다섯 배 정도의 수익률을 더 많이 가져가게 됩니다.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어, 개인들이 그래도 좀 잘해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갑자기 수익이 났다. 주가가 갑자기 급등해서 그렇게 수익이 났, 날 수가 있죠.
그러면 이들은 외인들은 기본적으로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다섯 배 정도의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여기서 벌써 수치상으로도 보여지는 거예요. 어, 외인과 개인들 두 투자자들 간의 수익률 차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급격하게 이 수익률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외인들의 투자법과 외인들이 매수를 할 때 같이 따라서 사고 외인들이 팔 때는 또 팔아야 되는 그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그들의 수익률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보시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다 외인들이 매수를 할 때 표시가 되어 있고, 우리도 그의 신호에 따라서 매수를 같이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도 그렇게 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외인들이 살 때 같이 샀다가 이 매도 신호가 나오면 또 개인, 외인들이 파는 신호 포착으로 일부 차익 실현을 합니다. 또다시 외인들이 어떤 외인들이 파는지에 따라서 매도 신호가 나오면 또다시 팔고요. 다시 또 외인들이 사기 시작했다 그러면 같이 또 삽니다. 그러다가 또 중간중간마다 외인들이 팔아치우는 모습들이 보이면 중간중간마다 우리도 계속해서 차익 실현을 하는 거죠. 자, 지금 같은 경우도 여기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외인들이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서 굉장히 개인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그런 구간이 끝나자마자 곧바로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되죠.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현재 개인들과 외인들 간에 굉장히 많은 싸움이 이루어지면서 결국에 승리자는 외인이라고 보시면 좋겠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주가가 상승하면서 앞전에 외인들의 물량이 어느 정도 좀 털리는, 어, 빠져나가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굉장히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은 삼 분기 실적은 코앞에 남겨두고 있죠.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어, 실적 재무 차트라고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하나의 캔들당 월봉이, 월봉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곧 시-, 실적 발표가 삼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되면 지금 현재 실적 매출 증가율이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게 될 경우 지금 현재 영업이익이라든지 마진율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기업 내적 가치가 굉장히 상당히 좋은 기업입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요. 어, 아까 보여드렸던 이 매출이 아까 보여드렸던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이렇게 지금 현재 일조 사천억 원대에서 이천억 원대의 영업이익이 나올 예정인데, 전분기 동기 대비해서 기본적으로 좀 상승하는 흐름이 약간 나오고 있죠. 하지만 이제 연 단위로 예상치를 분석했을 때는 굉장히 큰 폭의 올해 일, 올해 일 년 동안의 수익은 굉장히 크게 증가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급격하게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조금 이제부터는 좀, 어, 좀 조심해야 되는 상황도 여러 차례 발생하는 구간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현재 구간 최근의 흐름에 봐서도 앞전에 외국인들이 빠져나가는 흐름이 포착이 됐었기 때문에 지금같이 올라가는 흐름에서도 좀 쉽사리 따라붙지 말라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우리가 다시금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외인들의 매수 포착이 나와야 됩니다. 분명히 꼭 알아두셔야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라도 제가 방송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좀 말씀드리고는 있는데, 문제는 다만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방송에서만 말씀드리다 보니까 좀 영상을 뒤늦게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대응이 좀 늦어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매매를 하시다가 오히려 또 손해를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 방법을 좀 바꿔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이제 방송뿐만 아니라 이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빠르게 전달해 드리려고 방법을 바꾸게 됐습니다. 어, 간단히 제 결-, 개인 연락처 좀 띄워드릴까요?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자, 이곳으로 여러분들 현대로템의 앞글자 단 두 글자만 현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 어, 연락처 좀 저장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현, 문자가 올 때마다 제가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이렇게 한 분 한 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께 빠르게 이 단체 문자로 매수매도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 좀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신 만큼 여러분들이 그 전에 하셨던 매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해지실 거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지속적으로 누적 수익을 계속 쌓아가면서 외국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외인들이 팔 때 같이 팔면서 수익률을 남들보다 조금 더 계속해서 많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들 같은 경우 걱정을 먼저 하시더라고요. 이게 또 혹시나 유료는 아닌지 돈이 드는 건 아닌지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 절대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뭐 하실 게 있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또 더 바라는 것도 전혀 없고요. 대가성 뭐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어, 뭐 제가 여러분들 도움 드리는 데 있어서 계속 힘을 낼 수도 있고 또 보람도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구독과 좋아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도 방송에서 많은 분들이 제가 이렇게 말, 말을 하고 있다 보면은 어, 그렇게 잘하면 이제 혼자 하지 뭐 이렇게 다 퍼주냐라고도 또 말씀들 하시는 거거든요, 지금. <clears throat> 어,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현재 이 주식 시장에서 한 십오 년째 있는데, 어, 그 중에 저도 십 년이라는 시간은 또 손실만 봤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근데 이 손실도 손실인데 십 년이라는 시간이, 이 시간이라는 게 참 결국엔 안타깝다라고 생각하고 허송세월만 좀 보냈다라는 것 때문에 좀 그렇고요. 어, 그나마 최근 오 년 정도에서야 이제 수익을 좀 내고는 있는데 지금 수익 내는 것도 이게 혼자만의 힘으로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잘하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만나 뵙고, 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들처럼 좋은 영상에서 많은 것들도 배우기도 배우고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드디어 수익을 좀 잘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도 어쨌든 간에 총 한 십오 년 정도가 걸렸고 내년이면 이제 십육, 십육 년째가 되고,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상황들이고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를 너무나도 제가 다 이미 경험해 본 바 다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좀 외롭고 힘든 싸움을 오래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좀 다 함께 같이 하면서 수익도 좀 잘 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최대한 여러분들이 수익, 어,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다라고 하면 최대한 줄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개인 연락처를 열어드리는 이유도 저한테라도 뭐 하나 얻어갈 거라도 있다고 보시더, 뭐 판단이 된다라거나 아니면 좀 배울 게 있다거나 아니면 뭐 하나라도 뺏어갈 게 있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어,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어려운 것들 있으시면 말씀들 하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을 해서 좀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은 도움 드리고 알려드릴 수 있는 것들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이어서 나오는 영상 제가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대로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핵융합 발전에 대해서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 속에서 또 저가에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전략들을 지금부터 알아두셔야 되니까요. 뒤이어서 나오는 내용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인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성공 투자라는 걸 하는 데 있어서 미래 가치에 대한 또 미래 성장성 있는 투자, 이런 산업들에 대해서 빠르게 파악해 볼 필요가 있는데, 자, 그 중에 하나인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료를 또 만들어 드리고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설명에 앞서서 우리가 간단한 뉴스를 먼저 하나 보고 올 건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설치해둔 폭약이 일제히 터지더니 건물 앞부분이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지난 칠월 영국이 핵융합 발전소 부지를 만들기 위해 석탄 화력 발전소를 폐기하는 모습입니다. 핵융합 발전은 수소의 종류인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일억 도의 초고온에서 융합해 막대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기술입니다. 태양에서 일어나는 일이라 인공 태양 기술이라고도 불리는데 아직 상용화까지 성공하진 못했습니다. 영국은 핵융합 상용화를 앞당기겠다며 이천사십 년까지 독자적인 발전소를 구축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 여기에 지난해부터 한국 연구팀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핵융합 발전에는 강한 자기장을 만드는 고온 초전도 케이블이 필수적인데 한국 연구팀도 이 케이블을 개발 중입니다. 초전도 소재를 조합해 만든 삼 점 육 미터 길이의 이 케이블을 스위스 로잔 연방공대로 보내 지난 칠월 시험 성능 평가를 수행했는데 세계 최고 성능을 지닌 초전도 케이블로 평가됐습니다. 강한 벼락 수준인 구십일 킬로암페어의 전류가 흘렀고 케이블 일 미터당 코끼리 스무 마리 무게인 백 톤의 힘을 견뎌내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천삼백 회 넘는 반복 실험에도 성능 저하가 없었습니다.
어, 아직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지금 영국과 각국의 세계 나라들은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고 벌써부터 기술 개발에 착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또한 참여를 하고 있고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 기업들 간의 계약이 성사가 되고 있는데요. 어, 이 자료들 여러분들께 하나하나씩 다 보내드리기도 할 거고 그 내용 속에서 꼼꼼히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료 중에 보시면 중간중간마다 지금 해외에서 유망받고 있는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 기업에서 지금 핵융합과 관련된 어떠한 부분들에서 산업 성장에 대한 특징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상장된 기업도 있고 비상장된 기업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속에서 투자 기회를 잡는다고 했을 때 국내 기업만큼 또 유망한 기업이 있을 수 없겠죠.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지금 옆에 보이신 차트와 자료 끝에 나와 있는 이 차트를 그대로 옮겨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 차례 고점을 찍었던 가격이 팔천백 원 정도로 나와 있고 현재 가격까지는 굉장히 어, 메리트 있게 싸게 내려와 있는 현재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앞에 미리 보셨던 부분들처럼 각각의 고점의 형태들마다 굉장히 큰 매집의 흔적들이 지속적으로 나와 있고요. 뒤쪽에 지금 살짝 빨간색으로 띠가 되어 있는 이 현상들이 매집의 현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구간들마다 지금 엄청난 거래대금과 함께 각각의 고점에 형성을 하면서 윗꼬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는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에도 굉장히 큰 매집의 현상이 한 차례 있었다가 지금 현재 최근에 있어서 이 마지막 부분의 이 그림을 좀 확대해 보면 현재 이런 상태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최근에 있어서도 지금 앞에 한번 고점을 찍었던 자리에서 강력하게 상승 후 윗꼬리를 빠르게 달면서 매집의 흔적이 나타났다가 주가를 밀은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하는 이 패턴, 이러면서 고점 현재 삼천삼백 원에서 다시금 내려와 있는데 이 앞에서 이 매집의 형태가 너무나도 강력하게 보여있던 부분에서 우리가 관심을 좀 지금부터 가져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숨겨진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반드시 지금 한 차례 뛰어난 상승률과 함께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동반돼 있다라고 보시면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어, 다만 여러분들도 지금 아시다시피 종목명이 공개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알려드리지 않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공개적인 영상에서 종목명이 나가게 되면 어떠한 이 종목들마다 주포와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 주포와 세력들은 굉장히 조용하게 작업을 진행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 우리가 갑작스럽게 들어가면서 매수세로 인한 반짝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 주포와 세력들이 의도치 않는 움직임 때문에 다시금 주가를 눌러 내리려고 하는 움직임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최대한 좀 조용하게 매집을 해서 그들의 세력들과 전략을 좀 동행하는 방법에서 수익을 극대화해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다만 현재 구간에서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한다는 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께 이 종목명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간단한 연락처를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자, 이곳으로 간단하게 인공태양에 우리가 태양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연락처를 저장해서 문자로 그대로 이 종목명과 자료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료도 꼼꼼히 좀 읽어보시고 또 종목도 어떤 종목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매수 단가와 매도 단가까지도 다 나와 있으니까요. 꼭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서 연말과 내년까지 굉장히 큰 수익률을 함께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